Good morning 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어요? 아침 먹는 홍아입니다. 어떻게 편안한 밤 보내셨나요? 자, 오늘은 금요일, Friday! 자, 시간이 흐르고 흘러서 어느덧 금요일이 됐습니다. 자, 주 5일째 되고 나서는 벌써 이제 오래된 얘기긴 한데 금요일만 돼도 벌써 주말인 것 같아요. 그죠? 오늘 하루만 버티면 저희들이 기다리고 또 사랑하는 토요일이 다가옵니다. 여러분들 힘냅시다. 자, 오늘은요, 아침부터 이걸? 특집 제5탄! 자, 오늘 먹을 메뉴는요, 바로 돼지 껍데기입니다. 돼지 껍데기, 양파무침, 그리고 깍두기, 팽이버섯, 쌈채소, 그리고 소고기가 들어간 고추장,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밥은 식은 밥이 있는데 제가 재가열을 누른다는 게 깜빡해서 너무 딱딱해서 일단은 햇반을 갖고 왔어요. 그리고 햇반 먹다가 너무 맵거나 혹은 양이 부족하면 좀 더 떠올 거예요. 자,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침에 껍데기라. <laughs> 자, 이거는 이거예요. 도드람에서 나온 참숯에 구운 직화 껍데기. 이거를 두 개를 했어요. 그러면 약 800g 정도 돼요. 800g. 그래서 이걸 할 때 마늘 있죠? 마늘하고 그 다음에 파, 대파 썰은 거, 그 다음에 송이버섯 이렇게 더 첨가해서 같이 조리했어요. 먹어볼게요. 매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잘 먹겠습니다. 아, 매워요. 매운데 아주 쫀쫀하고 맛있어요. 돼지 잡내도 거의 안 나고요. 불향이 강해요. 역시 참숯에 구운 직화 껍데기라더니 불향이 충분히 입혀져 있어요. 그래서 이건 팬에다가 가열했어요. 팬에 올리브유를 좀 두르고 그 다음에 가열했어요. 그냥 하면 팬에 달라붙을 수도 있으니까. 이게 상추가 작더라고요. 아, 맵다 이거는. 먹어보겠습니다.
역시 쌈이야. 쌈에 싸 먹으면 매운맛도 중화가 되면서 뭐랄까 맛을 좀 밸런스를 잡아준다 그럴까? 쌈 쌀 때 제가 고추장을 안 넣는 게 이게 이미 양념이 돼 있는 데다가 매워서 굳이 추가적으로 더 안 바르고 있어요. 양이 많으니까 쌈 쌀 때 풍족하게 싸고 있습니다 지금. 벌써 땀이 송글송글 맺히기 시작했죠. 돼지는 가만 보면 아낌없이 주는 나무 같아요. 저희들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심지어 안에 들어있는 내장까지 다 먹잖아요, 그죠? 돼지야 사랑해. 고마워. 와, 지금 마치 왜 마라탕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먹었을 때 여기 막 마비 오고 약간 저릿저릿한 느낌 아세요? 그래요 지금. 막 여기 되게 막 떨려요. 매워갖고. 야 이거 와, 아, 땀이 지금 흘러요 흘러. 와.
짠. 밥을 좀 더 가져왔어요. 너무 매워서 밥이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의 소중한 친구, 오늘부터 베스트하기로 했어요. 그린이 수건 갖고 왔어요. 아, 나 진짜. 그린이 잘 부탁해. 밥 가지고 가면서 물도 좀 먹고 물양치를 좀 하고 왔더니, 그래도 좀 나아요. 오늘따라 저도 모르게 너무 매워갖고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막 머리가 하얘지는 게 막, 와, 아까는 진짜 못 먹을 것 같다, 못 먹을 것 같다 이 생각이 지배적이었어요, 진짜. 와, 그래도 잠깐 쉬고 오니까 좀 괜찮았어요. 다시 한번 힘을 내볼까요? 엔드게임의 여운이 채 가시기도 전에 디즈니에서 이제 작품들이 이제 쏟아져 나오잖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가장 모든 영화들을 통틀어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영화는 라이온킹이에요. 라이온킹. 저는 진짜 거짓말 약간 조금 보태면 라이온킹 지금까지 한 100번은 본 것 같아요. 요즘도 가끔 주말이나 이럴 때 제가 그냥 라이온킹을 계속 봐요. 제가 소장하고 있거든요. 라이온킹이 아마 제가 어렸을 때 처음으로 영어로 된 영화일 거예요. 처음으로 본 영어로 된 영화. 심지어도 어린 나이에 아주 신선한 충격이었던 건 어떻게 동물들을 저렇게 말을 하고 동물들을 주인공으로 영화를 찍지? 이런 생각했었어요. 특히나 저는 거기에서 하이에나라는 동물을 처음 알았고, 하이에나가 히히히히히 웃는 게 저는 그게 그냥 캐릭터상 그렇게 한 건 줄 알았더니 나중에 제가 이제 자연 다큐멘터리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내셔널 지오그래픽이나 이런 거. 근데 이제 그런 거 보면서 하이에나의 생활에 대해서 나올 때 하이에나가 진짜 그렇게 울더라고요. 하하, 진짜. 저는 라이온킹 너무 좋아했어요. 특히 OST. 진짜 OST는 너무 감동적이에요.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는 라이온킹을 너무 이게 많이 봤으니까 이렇게 OST를 틀어놓고 이렇게 들으면 그 장면이 나와요. 그 장면이 보여요. 그러니까 OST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들으면 저는 제 머릿속에서 라이온킹이라는 영화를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다 찍어요. <laughs> 그 정도로 좋아요, 저는. 그래서 이제 실사 영화 나오잖아요. 그래서 얼마 전에 1차, 2차 이거 트레일러 공개됐을 때, 전 트레일러만 봐도 진짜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상추는 다 먹어버렸네요. 이 깻잎 한 장이 날 지켜줄 수 있을까? 보니까 이제 껍데기는 거의 다 먹은 것 같아요. 남은 건 이제 제가 넣었던 팽이버섯이랑 마늘만 좀 남았어요. 양념이랑. 진짜 치열한 싸움이었습니다. 껍데기와의. 아이고.
중간에 진화 작업하고 와서 진짜 이 정도지. 와, 큰일 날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 아까는 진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안면이 약간 마비가 오듯이 막 저려오면서 눈을 이렇게 뜨는 것도 힘들어갖고 졸린 것도 아닌데 눈꺼풀이 무겁더라고요. 입 움직이는 것도 무겁고 막 쌈 싸려고 이렇게 쌈을 드는 것도 귀찮고 막 장난 아니었어 아까는. 야, 버섯쌈 껍데기 다 먹었네요. 마지막 쌈이 될 것 같습니다. 득템, 예, 득템. 마지막. 그냥 넘어가면 또 섭하죠? 이 매운맛을 잠재워줄 의사 선생님을 모셨어요. 닥터페퍼 선생님 부탁드려요. 이 선생님 좋네. 유능한 선생님이시네요. 잘 먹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홍아는 오늘도 아주 깨끗하게 깨끗하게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었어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저희가 오늘 하루만 잘 이겨내고 또 버텨내면 내일은 저희들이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또 사랑하는 주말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힘내시고 또 즐겁고 보람있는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영상 보시면서 화끈하고 또 든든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딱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그럼 내일 아침에 아침부터 이걸? 특집 마지막이죠. 제 6탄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 자, 오늘 금요일입니다. 죄송해요. 정말.